2026년 1월 6일 일용할양식 말씀 출애굽기 2장 23절에서 3장 12절 요절 4절. 제목 불꽃 가운데서 부르신 하나님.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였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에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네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고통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600에서 400년 전 조상들과 하신 언약을 기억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구원하고자 하셨습니다. 이를 위해 모세를 부르십니다. 이때 모세는 별다른 열정도 없이 장인의 양을 치고 있었습니다. 이런 그를 하나님께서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 부르셨습니다. 불이 나무에 붙었는데 나무가 타지 않았으니 그 불은 초자연적 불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하는 불입니다. 신약시대로 말하면 성령의 불입니다. 왜 하필 하나님은 불꽃 가운데 임하셨을까요? 불은 뜨거움을 의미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그처럼 뜨겁게 사랑하시기 때문일 것입니다.
또한 모세의 꺼진 불꽃 같은 삶에 다시 뜨거운 열정을 붙여주시기 위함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잊혀진 존재 모세의 이름을 부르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그는 하나님 역사에 의미 있는 존재, 위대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시고 자기소개를 하신 다음에 주로 이스라엘 민족의 상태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부르짖고 고통하며 근심하고 괴롭힘을 당하고 학대를 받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그들을 건져내기 원하고 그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기 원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영적 지도자가 되려면 무엇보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합니다. 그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은 타는 불꽃과 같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심정을 가진 이들은 식지 않는 열정, 목자의 심정으로 구원사역을 섬길 수 있습니다. 적용. 당신의 마음은 타는 불꽃 같습니까? 불 꺼진 화로와 같습니까? 한마디. 불꽃 같은 목자의 심정으로